오늘은 맛있는, 아주 맛있는 파김치, 파김치 캐릭터, 파김치 캐릭터를 어떻게 그릴까? 파김치 캐릭터를 그릴 건데 영상이 좀 잘렸네요. 그려놓은 게 조금 잘려서 그냥 바로 먼저 그려둔 걸 진행할게요. 약간 고양이 느낌으로 돌돌돌 줄기로 돌돌돌 만 쪽파 파김치예요. 약간 좀 고양이 느낌의 그런 파김치들. 야옹스럽게 돌돌돌 말았기 때문에 파김치 안 드, 쪽파 파김치 같은 거 안 드시는 분들도 있던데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저도 쪽파 파김치를 많이 좋아해요. 라면 먹을 때도 맛있고. 그런 파김치를 귀엽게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얘는 조금 굵직하게 그리는 거예요. 손도 그릴까 해도 약간 뭔가 약간 요괴 같은 그런 느낌도 나긴 하는데, 두 개를 그릴, 두 개만 그릴까 하다가 두 개만 그리면 좀 뭔가 섭섭한 느낌도 있고 해서 하나를 더 그려볼게요. 이런 요리 캐릭터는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운데, 요걸 이제 조금 작게 맨 뒤에 작은 녀석들, 새덩이, 그리고 이제 접시. 접시가 이렇게 됐고, 제 밑그림을 없애고 색칠을 할 거예요. 파김치의 색깔. 뭔가 여기가 좀 많이 심심하죠? 어쨌거나 저쨌거나 파김치를 그려봅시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파김치 색칠하기. 고추장 양념이 돼 있으니까 약간 그런 불그스름한 느낌의 색들을 골라서 양념이 된 상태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요리 캐릭터의 눈, 코, 입을 그려놓은 거라서 빨갛게 칠하고 하면 이게 피처럼 보일 수도 있, 있어요. 그걸 조금 조심하면서 칠하면 될 겁니다. 이제 줄기 부분. 줄기 부분에도 이제 고춧가루, 고추장이랑 고춧가루, 고춧가루 양념을 듬뿍 여기저기 그냥 이렇게 막 묻혀주세요. 양념이니까. 녹색 부분도 조금 더 진한 부분을 넣어주고, 고춧가루를 좀 빨갛게 해주고 싶은데 음, 양념처럼 보이게 나름대로 이 정도로 해주고 접시를 칠해 봅시다. 자, 요렇게 고양이스러운 파김치를 그려봤어요. 야옹, 야옹스러운 고양이 캐릭터. 음, 음, 입도 칠해줄까? 무늬도 있으면 재밌겠다. 무늬. 이렇게 고양이 무늬. 좀 이상한가? 오늘이 며칠이냐? 이십오일. 공, 이, 삼, 삼월 이십오일. 슉. 쪽파김치 캐릭터 그리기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